Praise the Lord, give thanks to the Lord. Praise the Lord, for he is good. Praise the Lord Almighty. We know God's love endures. Know that love endures. Praise the Lord, give thanks to the Lord. Praise the Lord, for he is good. Praise the Lord Almighty. We know God's love endures.
Who can proclaim the mighty acts of God? Who can fully declare his praise?
Blessed are those who always do what's right. Praise the Lord, give thanks to the Lord. Praise the Lord, for he is good. Praise the Lord Almighty. We know God's love endures. Know God's love endures. Mercy that endures forever.
We have sinned as our ancestors did.
They gave no thought to your miracles, yet God saved them for his name's sake, and made His power known. Praise the Lord, give thanks to the Lord. Praise the Lord, for he is good. Praise the Lord Almighty. We know God's love endures. Know that love endures, mercy that endures forever.
제 백육 편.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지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어느덧 네 번째 만찬의 마지막 시간, 선하고 인자하신 왕과의 소풍, 그 아름다운 나들이엔 더 이상 탄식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경탄만이 가득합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해 할렐루야로 마무리되는 여덟 개의 할렐루야 시편 중 하나이자 백오 편과 쌍둥이 시편으로 알려진 역사 찬양시 시편 백육 편. 민족 분열과 전쟁 포로라는 대환란의 밤을 지나 맞이한 새 아침의 노래 시편 제사 권은 반드시 잊지 말고 간직해야 할 기억의 노래입니다. 뇌를 통해 정보를 새겨두어 그것을 보존하고 또 떠올리기도 하는 인간의 기억. 우리는 자신에게 소중한 기억을 추억이라 부르며 그것을 간직하려 애씁니다. 동시에 우린 망각의 동물이기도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나 슬픔의 기억들을 망각하는 것을 신의 축복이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지켜야 할 약속, 내일의 준비물, 부모님의 사랑, 실패를 통해 배운 교훈, 그리고 삶의 목적과 정체성 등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기억들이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 일련의 사건들 가운데 나타난 인간의 망각과 하나님의 권념을 대조하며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먼저 본시는 시편 백오 편과 같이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찬양의 촉구로 시작하는 동시에 중요한 진리를 가르칩니다. 그것은 찬양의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바로 그의 권능이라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어 깨브라는 힘, 용기, 능력의 위대함을 나타내는 단어로서 하나님의 진정한 권능은 눈에 보이는 기적을 넘어 끝없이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의 긍휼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적과 표적을 따라 불나방처럼 모여드나 정작 눈앞에 메시아를 깨닫지 못했던 자들의 모습을 상기시켜줍니다. 팬이 아닌 제자로서의 삶, 정의를 지키고 공의를 행하는 삶이 복되다 선포하는 시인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받을 은혜와 구원, 형통과 유산을 고대합니다. 이어 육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시인은 마치 거대한 팬 무리처럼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에 열광하다가도 금세 마음이 식어버린 채 다른 우상들을 쫓아 하나님을 배반했던 선조들의 과오를 우리라는 단어와 함께 범죄하다, 사악을 행하다, 악을 짓다라는 세 번의 완료동사를 사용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홍해 사건을 중심으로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두 번의 그러나를 사용해 대조합니다. 열재앙의 이적을 경험하였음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망각했던 이스라엘. 그러나 홍해의 이적을 통해 거듭 그의 사랑을 보이신 하나님. 그러나 또다시 이를 망각하고 이전보다 더 큰 악을 행했던 이스라엘. 기브롯 핫다다와에서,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서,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브올에서, 므리바에서, 그리고 가나안에서도 선택적 기억 상실과 영적 치매로 끊임없이 망각의 노래를 불렀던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을 경노케 하였습니다. 그들의 죄로 인한 재난은 광야에서 멸망한 백성들뿐 아니라 지도자 모세에게까지 미쳤습니다. 나아가 사방으로 흩어질 후손들과 이방 나라들에 의한 심판 등의 예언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 낮아질 대로 낮아진 그들의 상황을 그려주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또 한 번의 그러나를 사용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믿을 수 없는 인자하심과 그의 역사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긴 역사시에 마침표를 찍기 전 공동체를 위한 도구와 축복을 잊지 않은 시인. 그리고 오늘날 우린 그의 바램대로, 그의 속령대로 이스라엘과 열방 가운데 성취되고 완성되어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찬양하게 됩니다. 망각의 역사 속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의 모든 행사를 할렐루야에 담아 추억하는 시편 백육 편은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억의 노래, 그리스도로 완성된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의 노래입니다.
눈물로 힘겹게 시작한 이 길, 누구나 거쳐야만 하는 광야를 지나서 주님이 허락하신 이 길을 걸어가는 당신의 외로운 뒷모습 보내 세상이 갖고자 함을 가질 순 없지만 세상이 줄 수 없는 걸 나눌 수 있는, 세상이 얻고자 함을 얻을 순 없지만 세상이 알 수 없는 것을 전할 수 있는 자신을 태워 자신을 녹여 빛을 비추는 촛불처럼 깨끗게 하는 비누처럼 당신의 맘을 드려 당신의 삶을 바쳐 자기를 낮추고 거절해야 했던 그런 당신을 기억할거예요. 눈물로 힘겹게 시작한 이 길, 누구나 거쳐야만 하는 광야를 지나서 주님이 허락하신 이 길을 걸어가는 당신의 외로운 뒷모습 보내 자신을 태워 자신을 녹여 빛을 비추는 촛불처럼 깨끗게 하는 비누처럼 당신의 맘을 드려 당신의 삶을 바쳐 자기를 낮추고 거절해야 했던 그런 당신을 기억할 거예요.